안녕하세요, 이생덕의 생입니다. 한 주가 흘러서 감사 영상을 만드는 날이 왔습니다. 야외 활동이 있으신 경우 반드시 마스크는 꼭 챙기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앞으로 소개하는 영상들도 기대해주시고 영상 제보도 부탁드립니다. 또한 평일에는 트위치에서 실시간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릴게요. 금일 오전 9시 기준 리스트이며 기존 영상과 이번 영상에서 단 한 번도 언급이 안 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 비공개가 아니시라면 반드시 다음 주 감사 영상에 포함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 감사 명단 시작할게요. 마일양님, 박재훈님, 가수님, 신현우님, 리루라리우님, 김은하님, 김현우님, TSS님, 박민규님, 목숨만큼은 근디를 드릴 테니님, 피니루님, 마그너스님, 구범모님, 심영주님, 장판님, 노우진님, 이재훈님, 맵미님, 신성님, KIOLKJ7님, 행운의 라쿠님, 양이의 분노님, 윤시연님, 손재영님, 김정민님, OWJ님, 이상호님, 황원주님, 황보견님, 애니덕후님, 나탄타로님, 비젤님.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